음식들 혹시 도핑하세요?
음식 없, 없 영수형 있어 음식?
어, 있어.
어 갑니다 베르투스. 가자.
가자.
나 수학 썼다.
형, 형 난 아까부터 쓰고 있어.
네네.
<laughs>
야, 저거 근데 한 번 잡아도 못 만들잖아.
그치, 내일 만들지.
어, 왜 이렇게 버프가 많지 나는?
어우 렉 걸려. 오늘 어차피 라니랑 동호 세 바퀴 돌아서 뺑뺑이 어차피 돌면서 악셀을 먹는 거야 우리는 형.
와, 피통 만천, 만천삼백이네? 안 줘, 얘.
아 형 뭐야 왜 안 줘야.
더럽게 안
세폭트 좀. 아 나 신호탄 쓸게요. 열두 시.
아, 밖에서 빨고 들어왔어야 되는데.
물려?
응, 아니.
이거 제가 이거 잡목.
음식. 나 잠업 때, 어?
음식 연습 빨면 되잖아요.
아, 만피가 안 되잖아.
아 형 체력 체력 써?
체력 만천삼백이야.
온다, 온다, 온다.
와요, 와요, 와요.
집중.
공포.
이거 나 보냐?
브레스. 꼬리. 아니구나. 쏘리.
꼬리,
꼬리,
꼬리 꼬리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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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면역 나이스 면역.
오!
아, 이거, 이런 거 맞으면 안 되는데.
꼬리.
꼬리.
아, 어 면역 나이스.
아, 오지마.
우측으로, 우측으로, 우측으로. 우측으로, 우측으로.
와 이게 맞아?
아유.
꼬리.
어.
실수로. 점프.
연, 꼬리, 꼬리 맞고 연기기만 안 맞으면은.
꼬리.
오케이. 무력화.
넉백이야?
아, 무력구나.
저번에는 일요일날 해갖고 다들 일요일날 할 것 같다고 하는데 뭐 봐야 돼 그것도. 아, 서울아 집 아니야?
피하시고, 꼬리.
아, 보호막 때문에 맞았는데. 안 돼! 와, 이거, 목구멍에 있으면 맞네.
그거 어, 목구멍 맞아 형. 걔가 목구멍으로 빨아들이고 때려. 꼬리.
꼬리.
꼬리! 아.
꼬리 어쩔 수 없어. 난 그냥 맞고 할게.
한 바퀴, 한 바퀴.
아, 이건, 아, 맞으면 안 되는데.
슬로우 구슬.
아, 미치겠네.
어이, 꼬리다!
꼬리.
아, 진짜. 씨.
나 돌진인데, 이거?
슬로우.
오. 와.
어.
난데, 이거.
풀긴 풀었는데.
아.
이거 라니인데? 살짝?
어, 혹시 모르니까,
어, 이 가운데 가운데.
오,
아,
오, 다행이다, 다행이다.
와.
물량, 물량 먹는다.
꼬리, 꼬리, 꼬리.
아,
어.
안 돼, 안 돼.
아, 안 돼.
아, 보호막 개꿀.
안 돼.
근데
아.
아.
근데 물약 드세요, 물약.
꼬리,
어, 나 물약 좀 전에 먹었어, 디디야, 디.
아, 스페이스 빠졌네. 천천히, 천천히.
안 돼, 안 돼.
브레스.
피해를, 피해를,
브레스.
네, 봤습니다.
피해를 다 피해를 별로 없.
무력화. 얘 뒷점프 뛰지.
주변 더 줄어든다.
네, 이때 뒷점부터요.
네, 이제,
근데 바로 쓰지는 않으니까 그냥 보고 피-, 그냥 일어나서 피해도 돼요.
어, 이제 존나,
뭐 하는 거지?
이제 신나.
도망간다.
도망간다. 도망간다. 야, 이거 너무 자주 도망가서 신호탄이 아까운데?
시, 신 탔어요.
어, 이쪽이요, 이쪽. 아, 이것도 스티커만 됐네?
아, 돼?
근데 이게 좀 타이밍 맞추기. <laughs> 일단, 예.
일단 신호탄은 최대한 내가 수급을 해볼게.
네네네.
잠깐만요. 제가 레이드 끝나고 좀 봐드릴게요.
어, 뭐야. 어, 갑자기 나왔어.
꼬리.
꼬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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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리.
꼬리, 아, 씨.
아, 오자마자.
스킬 쓰고 있어갖고. 안 돼.
아, 망했다.
어, 다행이다.
이게 맞아?
어, 맞았어? 아.
잠못 조심.
브레스.
어, 나 씹었어.
아. 꼬리, 꼬리.
한 바퀴.
아, 이게 기, 기절 걸린 애 있으면 그 다음에 저거 쓰네, 바로.
아, 그런 건가?
삼백육십 도 쓰네. 꼬리.
꼬리, 꼬리, 꼬리.
꼬리. 여기 맞아?
아, 왜 맞아?
오, 뒤는 별로 안 나는데 기분 나쁘네?
<laughs> 인정.
<laughs>
<clears throat> 됐어.
아, 그렇지.
아, 끊겼어.
안 돼. 어, 무력화.
그럴까? 아, 들, 들 벗고 그냥 써야겠다. 이거 포요 나와요, 포요.
일어났어.
포요야, 포요. 그냥 그거 뒤로 하세요. 그치?
꼬리, 꼬리, 꼬리.
꼬리, 꼬리.
줬어요. 꼬리.
꼬리, 꼬리.
뭐 하는 거야? 꼬리.
아,
아, 씨, 피했는데.
점프.
들어갔어요?
들어갔다.
도망간 거
일단,
도망.
아니지?
예, 아니요.
나?
스페이스 누르세요. 스페이스, 스페이스.
아, 다 왔는데?
예, 저였어요.
나왔어?
예.
조화 상위만 삼백이십오, 나머지 삼백인데 상위 올리게 생길까요?
꼬리, 꼬리.
아니면 장갑 지금부터 모아서 할까요? 장갑 올리시는 것도 나쁘지 않고요. 지금 랩제가 풀려갖고 조화 강화하는데 되게 쉬워졌어요.
브레스.
좀 더. 꼬리.
꼬리, 꼬리.
아.
잡았다.
아, 내가 잡혔어.
무력화, 무력화.
수류탄 써주다가. <laughs> 형님들 수류탄 있으면 수류탄 좀 쓰세요.
어, 어, 던졌어, 던졌어,
예.
오케이.
던졌어.
나이스.
나이스.
예.
야, 야, 안 맞냐? 어, 맞았다.
오! 장갑 경갑이 조금 더 많이 올라요.
꼬리, 꼬리.
꼬리, 꼬리.
그래, 난 면역을 믿고 간다. 그냥.
네. 브레스, 브레스.
큰일나다.
꼬리.
아, 얘 넓어가지고.
점프?
뭐지? 뭐 하는 거지?
도망간다?
숨는다. 도망갔어.
도망, 도망.
실탄 말했어요. 가운데. 위로 가자, 위로 가자. 거기 가면 잠복 있잖아.
아, 모닥불 깔 틈이 없네.
모다포 깔고 갈까요?
깔고 가자.
깔고 가도 되긴 할 것 같은데요.
근데 동호가 만필해서 깔고 왔자, 라니나.
네.
야.
깔고 가, 깔고 가. 안전하게 가는 게 낫지. 카더는 정해진 랩 안 되면 못 들어가, 못 들어갑니다.
나 왜 이렇게 많이 차냐? 나 왜 이렇게 많이 차?
분노님, 그, 저거.
그러게요. 그 형님 회복 효과 십 퍼센트 그거 아니에요?
그 무엇이냐? 분노님, 그, 메인 퀘스트 더 밀어요.
아, 그것 때문에 그렇구나.
그럼 이백오십 대. 메인 퀘스트 더 밀어봐요, 분노님. 자, 새로 오신 분들은 좋아요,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. 저 레이드 중이라 채팅을 잘 못 봐요. 이거 끝나고 볼게요. 같이 가자, 이따.
<clears throat> 딜은 안 딸리겠지?
딜은 안 딸려.
네, 안 딸려, 안 딸려.
백 퍼센트도 걸립니다. 백 퍼센트라고 완전 면역이 아니에요, 이 게임은. 땅인가?
어, 뭐야. 아, 깜짝이야.
아, 뭐야, 표, 표인데?
프레스.
변신한 건가?
쥐가 왜 혼자 변신해?
뭐지?
또 들어왔어.
들어갔다.
아.
들어갔어요.
동호, 동호, 동호.
그,
아, 안 먹었어.
스페이스, 스페이스 없어?
각성캐는 트리시온 가세요, 분노님. 에프이 눌러서 트리시온.
어!
어디, 어디.
나죠.
아니, 안 맞았어.
아니, 나죠.
어, 어, 나왔어, 어, 나왔어, 나왔어.
예.
브레스. 여기 길이 너무 좁아. 절로 갈게.
바닥.
어, 아.
바닥, 바닥, 바닥.
아,
나이스.
아, 왜 이쪽으로 와, 또.
아, 왜 자꾸 구석으로 가, 저 새끼. 꼬리.
꼬리, 꼬리, 꼬리. 저 폭탄 쿨타임.
와, 잡는 모션이었는데, 이거. 꼬리, 꼬리.
아,
점프.
꼬리! 아닌가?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꼬리, 꼬리, 꼬리.
우리
그래.
아이씨.
아, 앞으로 가도 맞네.
아.
들어갔다.
들어왔어요?
쭉 달려, 쭉 달려.
위, 위인데? 살짝? 살짝 위인데? 위조심?
나다.
야, 너 구석에 가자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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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꼬리, 꼬리.
아, 가자마자.
삼기절?
아. 아, 마우스가 안 보여, 씨.
노래파 나올 것 같은데. 이거 뭐 하는 거야, 이제?
그? 아, 알 수가 없네, 이렇게.
점프. 들어갔다.
아이씨.
또 들어갔어요?
아, 나
구로, 입구로.
아.
맞을 것 같은데.
예, 일요일에 들어오세요.
아, 도망간, 도망간 거지?
오우씨, 깜짝이야.
나왔어?
나왔어요.
몇 시? 열두 시?
꼬리, 꼬리, 열두 시.
열두 시. 아, 세, 세 갈래로 뚫리네, 이제?
Breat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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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밑으로 브레스.
아, 무력화가 왜 안 돼?
아, 완벽한 딜 타이밍이다, 이거. 꼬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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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리.
꼬리!
안 돼, 안 돼.
어어.
아우, 나이스 쉴드에 회피. 들어왔다.
어디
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 난가 본데?
한 곳으로 가자, 한 곳으로. 빼요! 나왔어요. 꼬리, 꼬리.
꼬리?
꼬리, 뭐 피해. 아, 뭐 피해. 회피기 없.
아, 딜 좀 하자, 진짜.
아, 이거 대원 딜 타이밍이 안 나오겠구나, 잘.
아.
이거 들어갔죠?
아, 나 씨.
<clears throat>
나다! 어! <laughs> 멋있다.
네.
아, 뒷점프했어.
와.
꼬리, 꼬리. 안 돼.
안 돼, 안 돼. 와, 졸라 아파. 미쳤다.
그랬어.
뒷점프가 많이 아파.
아, 이제 드디어 버프. 바닥, 바닥. 아, 동결.
아, 이거 안 보였다, 안 보였다.
아, 저 물렸어요, 물렸어요.
이거
깨물었어요.
오케이, 술탄.
공이다!
됐어,
네, 제발.
술탄
됐어, 됐어.
어.
뿌렸어.
오케이.
아, 김어띠.
이거나 먹어라, 이 새끼야.
어우, 씨.
기상 빼지 말아야겠다.
피 채우자, 피 채우자.
어, 어, 얼었어. 아, 잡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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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
안 돼. 안 돼, 수류탄 없는데, 지금.
<laughs> 잡았어. <laughs> 살려줘.
아, 이거 죽었다, 이거. 어쩔 수 없어.
아, 겁나 질질 끄는 거야, 이 새끼.
일단 해볼게요. 최대한 해볼게요. 아,
<laughs> 야, 겁나 많이 다네, 이거.
아, 안 되네. <laughs>
어.
꼬리, 꼬리.
어, 골 뭐야.
아, 이거 꼬리 삼사야.
꼬리 악마. 들어간다.
어!
들어가세요.
아. 나 큰일 났다, 이거. 피 빨고. 아, 씨.
났는데? 경선님 죽으면 안 돼요. 제발.
위기 모면 브레스 맞아! 아, 나 피 하나 남았는데?
괜찮아.
아, 저, 이거 바닥, 바닥, 힐, 아, 힐.
일단 빨게. 아, 일단 빨았어, 빨았어.
아, 저 아이덴티티 약 먹었어요, 그냥.
아, 진짜, 뒤를 좀 타자, 좀, 진짜.
라니 가서 먹어. 잠깐. 라니 잡혔어? 잡혔어, 잡혔어.
네,
뭐야?
나 공부야.
잡혔어요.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아.
그래, 가지마. 오케이, 됐어, 됐어.
어, 됐다, 됐다.
위험, 위험.
풀렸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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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렸어.
근데 위기 무면 터졌어, 왜.
어, 사, 사는 거에.
야, 빠졌어.
점프.
저 먹어야겠다. 그냥. 아, 진짜 너무하잖아, 진짜.
아.
집중, 집중, 집중.
큰일 나냐, 씨. 뒤를 어떻게 하는 거야, 대화는.
꼬리.
아, 이게 빠졌네.
좀만 집중하자, 좀만 집중하자. 얼마 안 남은 것 같아. 장갑 경갑이 그나마 좀 많이 올라요.
아, 이중 너무 느려.
꼬리.
아,
아, 나한테, 나한테 오면 조진인데, 이거. 모르겠다.
사이즈가 이쪽인데? 우리 둥글둥글인데?
어, 저였어요.
나왔어? 오케이.
네, 나왔어요, 나왔어요. 브레스, 브레스.
어디야, 어디?
밑에, 그쪽으로 위로 올라가요.
아, 진짜. 나랑 왜 생겼니?
꼬리. 아.
아, 아,
어, 쉴드, 씨.
아, 조졌다, 이거.
이제부터 기절 맞으면은 무조건 그 사람한테 돌아보거든요? 바로바로 파티원이 풀어줘야 돼요. 풀 수 있으면은. 꼬리.
씨, 또 뒤져.
피가 없어, 나. 큰일 났어.
저도 지금 아이덴티티 물약 다 썼어요. 아, 이거, 이거 맞으면 안 되는데.
어우, 쉴드 다시 씹었다. 오, 와, 물약을 못 먹었어.
아.
아, 미안.
영수님 일단 좀 빼세요.
안 돼, 나. 어.
와, 물약 못 먹었어. 꼬리.
그,
오케이.
어, 잡았어?
어, 뭐야.
와.
뭐야? 이걸?
너 왜 죽니?
<laughs>
<laughs> 너 왜 죽니?
<laughs>
뭐야?
아.
그걸 잡어? <laughs>
얘, 뭐, 저거 헬가, 헬가보다 오히려 나은 것 같아.
정수는 하나 나왔네. 이거 하나, 한 판당 하나씩 나오나? 아, 그냥 드랍, 드랍이 되네, 정수가?
어, 전 안 나왔는데?
나 안 나왔어. 너, 너만 나온 거야?
아, 그래?
예.
나 스탠 약도 나왔어. 특화, 특화 사 올려주는 거.
그럼 아주 잘 나온 거네요.
어, 야, 정수, 야, 정수 네 개야.
오, 뭐야.
어, 나 무, 무기 만들겠는데? 아, 세 개네?
아.
정수는 나도 나왔어.
어? 라니 형님! 목걸이!
어, 오, 좋은 거다.
어, 야.
어?
삼백구십오다.
와, 나이스.
야.
와, 대박, 대박.
야, 이거 상자 안 주냐?
뭐하는 거야?
상자 주, 줬는데?
인벤에 있어요, 인벤에.
들어왔어요, 인벤에.
왜 나 없지?
나, 나 이거랑 이거 나왔어. 아, 얘한테 면역 눈이 나오네.
아, 있구나. 있구나. 몇 짜리 나왔어?
회가보다, 회가보다 더 쉽네.
헬가보다 더 쉬워.
라니나?
구십오야, 구십오.
오.
이 엄마.
아, 일단 베르투스.
아, 아깝다. 근데.
아, 베르투스인가?
아깝다.
얘 이름 뭐냐?
더 좋은 거 나올 수 있어.
베르투스요.
어, 베르투스 일단 완료.